그 되게 고급진데요, 여기?
어, 이곳에는 저희 전통주에 관련해서 이제 어, 전시도 하고 또 시음도 해볼 수 있는 곳인데.
네. 음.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저희를 또 안내를 해주실 사장님이십니까?
네. 아, 저는 전통주 갤러리 이현주 관장이고요.
어떻게 호칭을? 아,
아,
네.
관장님이시군요. 관장님이면 이런 관장님이 아니라, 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또 그걸 또 받아주시고, 아, 역시.
아, 감사합니다.
음, 네네.
방송이셔요.
일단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문화체육관광부하고 같이 협업으로 해서 운영.
음.
전통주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전통주 갤러리로 다 물어보시면 돼요.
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 들어올 수는 없고 예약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렇지는 않고요.
네.
그냥 막 들어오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반갑게
어. 아, 네네.
아,
어.
맞아드리는데 예약을 하고 오시면 이걸 다 맛보실 수 있고 술에 대해서 스토리텔링도 들으시고 짧게 술에 대한 강의도 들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술하고 잘 어울릴 만한 공예품들을 지금 같이 진열을 해놨어요. 굉장히 예쁘죠. 안동 하회탈 보이죠?
네네네. 이거는 도수가 어느 정도?
칠 점 오.
칠 점 오 도요?
파전 하나 시키, 아.
걸쭉한 듯 하면서도 다 약간 고소하기도 하고.
고소한 느낌이 나죠.
예.
경북 상주에는 삼백쌀이라는 유명한 쌀이 있어요.
음,
어, 이거.
네.
이거는 맛 달라요. 좀 약간 톡 튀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다르죠?
음, 약간 탄산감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이거 더 좋아해요.
이거는 실제로 메론이 좀 들어가 있어요.
오, 메론 향이 나요.
네, 메론.
메로나 향이 나는데 딱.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그러시군요.
그 아이스크림 같아요.
어, 진짜 맛있어, 이건.
멜론,
맛있어, 맛있어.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요, 향이나 색소를 넣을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색소가 들어가 있으면 기타 주류로 분류가 돼서 막걸리라는 용어를 쓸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어, 일 호선을 타시고 종각역, 어, 삼 번 출구를 나와서 삼 호선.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네, 응.
그리고 삼 호선 안국역 육 번 출구입니다. 그리고 오 호선 우리 종로 삼 가역이죠.
음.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겠고, 어, 차가용을 이용하실 거면 한국공예디자인 문화진흥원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오케이.
서울 종로구 인사동 십일 길 팔 찍고 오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강남에도 또 여러분들 생기니까 강남점으로도 여러분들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감.
Mm. It was really fun getting to see like traditional Korean stuff,
아, 맛있다.
음.
like in this area, since it's not really an area that you come to a lot, like when you live here. So it was a fun experience. I liked it.
여기 와서 즐거웠다, 뻔히.
아, 너무 좋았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볼거리도 너무 많았다.
맞잖아. 가스 맞지 않아요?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고 재밌게 놀았어요.
아니, 카스는 언제 봐도 그냥 한국 사람 같아요.
아, 서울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즐길 수 있었다는 것도 많이 뜻깊었고, 그리고 인사동에 이런 또 재미와 그리고 볼거리들이 있었다는 건 좀 몰랐었는데 이게 알게 돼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아, 진짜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요. 여러분들도 인사동 한식재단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